내년부터 중요한 겁니다. 내년부터 디젤차가 질소 산화물을 측정합니다. 예전에는 지금, 지금 현재는 가솔린만 질소 산화물을 측정을 했는데 내년부터 디젤차도 질소 산화물을 측정하기 때문에 지금 박배일 명장에서 예전에 와류기 업체들 모아놓고 측정을 했는데 와류기 달아놓고 질소 산화물이 더 올라갔어요. 이제 문제가 터졌습니다. 내년부터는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질소 산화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훌륭한 제품이다. 근데 엔터보에서는 수소 연료 절감기 갖다가 개발을 다 해놨기 때문에 수소로 다 끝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이 와류기 업체가 비상이 걸릴 수가 있다. 자, 포터. 자, N터보 장착했습니다. 자, N터보 이쪽에서 장착을 했어요. 버스 한 개 장착하고 주행을 해볼 텐데요. 어, 우리 고객님하고 지금 주행을 하는데, 이 엔터보는 이 플라스틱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제품인데 왜 플라스틱을 하는지 일단 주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달려보시죠. 자, 멀리서 대구에서 아침 일찍 오셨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자, 이 차는 오토 차고요. 포터 투. 지금 몇만 뛰셨어요?
십이만.
십이만, 십이만 뛴 차. 고속주행을 한 번씩 하신다면서요.
예.
아, 뭐 백오십 킬로미터도 한번 땡기고 뭐 백육십 킬로미터 땡긴다고 하신데, 일단 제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어떤 거죠?
어, 날개가 없어서.
아, 저항이 안 올까봐.
예.
아, 다른 뭐 제품들을, 타사 제품들은 날개가 있어가지고 어, 공기가 흐름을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요지가 있어서 제 걸 엔터보를 선택을 하셨는데, 또 엔터보를 선택한 이유 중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제 제품은 이 플라스틱, 플라스틱 제품인데요. 이 플라스틱은 겨울철에 추운 날씨에 온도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또 연비가 안 나옵니다. 이 어떤 제품들이 연비가 안 나오냐, 스댄, 알루미늄 이런 건 차갑기 때문에 차가운 공기가 흡입이 되면 연비가 안 나오는데, 이 플라스틱 제품은 그런 게 없어요. 겨울에도. 그래서 차가운 공기가 아침 추운 겨울날도 연비를 올릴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지금 내년부터 중요한 겁니다. 내년부터 디젤차가 질소 산화물을 측정합니다. 예전에는 지금, 지금 현재는 가솔린만 질소 산화물을 측정을 했는데 내년부터 디젤차도 질소 산화물을 측정하기 때문에 지금 박배일 명장에서 예전에 와류기 업체들 모아놓고 측정을 했는데 와류기 달아놓고 질소 산화물이 더 올라갔어요. 이제 문제가 터졌습니다. 내년부터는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질소 산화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훌륭한 제품이다. 근데 엔터보에서는 수소 연료 절감기 갖다가 개발을 다 해놨기 때문에 수소로 다 끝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이 와류기 업체가 비상이 걸릴 수가 있다. 질소 산화물이 디젤차 매연 검사, 질소 산화물 검사에서 누락돼 버리면 장착 안 한 것보다도 못하다. 이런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도표를 한번 보, 보시겠는데, 지금 박병희 명장이 이렇게 디젤차를, 이 디젤차가 사 세대 카니발입니다. 사 세대 카미라, 카니발은 요소수가 장착이 돼 있는데도 와류기 업체들을 이렇게 장착을 해봤는데 질소 산화물이 더 증가를 해버렸어요. 이러면 이제 빠꾸를 당할 수가 있죠. 어, 이게 지금 큰 문제, 내년부터 실행이 된다고 그렇게 들었고요. 자, 한번 주행을 해보셨는데 지금 어떠신가요?
아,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예, 예,
아, 부드럽게 나가요? 어. 이제 장착을 하면 이렇게 바로 효과가 나와야 돼요. 부드럽게 나가야 이게 차가 매끄럽게 나가줘야 연비도 올라가고 차 성능도 좋아지고, 그래서 엔진이 버벅거리지 않고 완전 연소를 시키니까 엔진 수명도 길어집니다. 자, 한번 쭉 달려보시고 한번 급가속도 한번 해보셔야, 예?
예.
순간 가속을 잘 받아주냐 못 받아주냐, 여기에서 이제 제품의 차이점이 좀 있거든요. 제 제품을 선택을 잘 하셨다는 기분 좋게 돌아가시게끔 한번 제가 성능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자, 여기서 쭉 한번 오르막길인데요. 힘을 얼마나 쓰면서 치고 올라가는지.
아, 이게 부드, 막 진짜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예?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예.
예.
이게 이제 엔진 속도가 지금 이천, 이천 알피엠에서 이게 왕거리고 단위 변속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전에 이제 변속이 많이 되네요.
예, 예. 예, 예. 변속이요?
예.
저 알피엠에서 변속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그러면 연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뭐 좋아지겠죠.
저, 저 알피엠에서 힘을 써버리니까 연비가 좋아지는 거예요. 예? N터보 선택 잘하신 것 같죠?
네.
이 한 개만 딱 넣어도 효과가 좋아요. 이게 플라스틱 제품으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그 알루미늄, 그 다음에 스텐 같은 경우는 이 산화, 질소 산화물이 더 나오는 요지가 큽니다. 지금 테스트를 아까 박병희 명장이 했던 것처럼. 근데 램제트 파워하고 이 엔터보는 플라스틱 제품이에요. 와류기가. 그러니까 질소 산화물을 다 잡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 제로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다운을 시키고. 근데 스텐이나 알루미늄들은 뭐 이렇게 질소 산화물이 더 나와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어서 유턴해 갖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와류기 업체들을 보면 뭐 으르렁 뭐 이렇게 진터보, 그 다음에 뭐 디씨 터보, 뭐 그 다음에 뭐 요즘에는 모비 뭐 터보도 있는데 제, 제 걸 따라해갖고 뭐 M터보라고 떠들고 있고, 응? 그러면 이제 또 뭔 터보가 있을까요? 어, 에코, 어? 에코원, 뭐 이렇게 제품들이 다 스댄을 사용합니다. 스댄, 알루미늄. 그래서 제일로 관심은 에, 훌륭한 제품은 뭔가 재질부터 좀 틀리면서 어, 질소 산화물이 진짜 안 나올 수 있는 환경을 어, 만들고 개발을 해야만이 이제는 앞으로 검사에서도 빠꾸를 안 당하고 통과할 수가 있다. 만약에 이거 와류기 달아놓고 질소 산화물이 더 나와가지고 검사가 안 돼버린다면 골치 아프겠죠. 예? 그러니까 이것까지도 내년에 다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스댄하고 알루미늄 제품들은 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디씨 터보란가 뭔가 그 터보는 뭐 날개가 없다고 떠드는데 또 날개가 있고, 예? 안쪽에 이게 뭐 말인지 막걸리인지 뭐 와류기가 아니라고 하는데 <laughs> 웃겨 죽겠습니다. 예? 주님이고 하느님이고 다 똑같은 건데 <laughs> 예? 자기는 와류기가 아니라고 떠들고 있고 웃겨 죽겠어요. 지금 유튜브 보면 재밌어요. 자, 한번 유턴 해가지고 한번 전속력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또 얼마나 차가 부드러운데 이게 최적화가 됩니다. 학습을 하면서 더 학습을 하면 더 매끄러지고 차가 더 성능이 좋아집니다. 자, 유턴. 유턴 하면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오르막길이거든요. 자, 오르막길도 어떻게 올라가는지. 자, 힘을 어떻게 쓰는지. 자, 어떠신가요?
아, 좋네.
좋아요?
예.
힘차게 올라가요?
예. 이 기아 변속이 빨리빨리 돼보니까,
아, 기아 등이 빨리빨리 돼요?
예.
지금 첼로 좋은 느낌은 어떤 겁니까?
이, 예, 저 알팜에서 이제 이 기, 기아 변속이 우웅 하면서 치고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그냥 올라가면서 지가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예, 예. 예, 예. 아, 이게, 이게 힘을 제대로 토크나 출력이 올라가니까 저 알피엠에서 바로바로 변속을 시켜버리니까 여유가 있는 거예요. 엔진이. 그래서 부드럽게 나가는 거거든요. 원리를 좀 이해하셨죠?
예, 예, 예.
타보시니까. 장착하실 때는, 장착 안 했을 때는 몰랐는데 장착해보니까, 와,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죠.
예, 예.
예. 예. 아무튼 대구에서 한 몇 시간 걸리셨어요? 이 전주까지?
어, 두 시간 좀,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두 시간 반 정도?
자, 또, 야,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좀 뜨거운 날씨를 좀 피했는데 돌아가실 때 고속도로에서 얼마나 재밌게 잘 달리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한번 좋은 결과가 또 있으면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연비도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 한번 잘 해보시고요.
예.
자, 선택은 잘 하신 것 같습니까? 제 N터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조심히 돌아가세요.
예.
포터투 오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